올해 하반기 국내 IPO 시장 최대어로 꼽히는 대한조선의 기관투자자 의무보유확약 비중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십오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대한조선에 대한 국내외 기관투자자의 의무보유확약 비율은 수량 기준 팔십 점 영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기관 배정 물량 육백구십삼만 사천육백십오 주 중 오백오십오만 이천구백삼십사 주에 대해 일정 기간 주식을 팔지 않겠다는 확약이 이뤄진 겁니다. 확약 기간별로는 삼 개월 확약이 삼백삼십일만 삼천팔백십칠 주로 가장 많았고 육 개월 확약은 백팔만 삼천오백이십칠 주로 뒤를 이었습니다. 앞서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된 수요 예측 당시 확약 비율은 오십육 점 구영 퍼센트였으나 이후 최종 결과는 이십삼 점 일팔 퍼센트포인트 급등의 긍정적인 투자 심리를 반영했습니다. 이는 대한조선에 대한 국내외 기관의 내부 평가가 그만큼 우호적인 것으로 보입니다. 대한조선은 이날 증거금 납입 및 환불 절차를 마무리하고 오는 팔월 일일 코스피에 상장할 예정입니다. 공모가 기준으로 대한조선의 공모금액은 약 오천억 원, 상장 후 시가총액은 약 일조 구천이백육십삼억 원으로 추산됩니다. 이는 지난 이월 상장한 엘지씨엔에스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. 지금까지 경제이슈였습니다.